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마스터 박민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상 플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어, 애터미 보상 플랜은 설명하실 수가 있으시면 굉장히 사업의 속도가 빨라요. 근데 많은 사장님들께서 어, 이 설명을 하시기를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어, 보상 플랜의 특징과 어떻게 나한테 수당을 받을 수 있는지 수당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요 얘기를 잘 들어보시고 달달달달 외우셔서 우리 사장님들의 사, 사업의 성공의 도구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트워크 마케팅도 유통이에요. 그래서 유통을 먼저 살펴보자면 생산자로부터 소비자까지 가는 그 모든 과정을 유통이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유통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마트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쇼핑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조금 더 좋은 가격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다고 소비자들이 돈을 벌어가는 구조는 아니에요. 어, 그냥 유통업자들이 돈을 가져가는 그런 구도였는데, 애터미는 바로 무엇이냐면 이 생산에서부터 소비자까지의 그 가는 과정에 애터미라는 유통업체가요, 이런 식으로 좋은 제품을 아주 착한 가격으로 소비자들한테 유통을 하면서 뭐냐면요, 비용을 소비자들에게 주는 프로그램이에요. 바로 이, 이 주는 이 비용이요, 어, 방문 판매법에 의거해서 삼십오 퍼센트 이내에 돌려주면요, 합법적으로 나라에서 허가를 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돌려받는 것이 있는 그런 유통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요, 애터미 제품은 어, 애터미 제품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들 아세요. 오, 애터미 제품 정말 좋고 싸. 그래서 뭐가 일어, 일어나냐면 반복적인 재구매가 일어나기 때문에 결국에 이런 유통이 될 수밖에 없고, 이런 유통의 삼십오 퍼센트를 돌려줄 수 있는 파이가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 간단하게 보시면 왜 애터미 제품을 싸냐면요, 생산부터가 달라요. 대량 생산으로 비용을 절감하고요. 여기에요, 어, 재료비를 현금으로 줘요. 그래서 비싸게 어음으로 사오지 마시고 현금 주고 가서 저렴한 가격으로 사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생산 비용 자체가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품질은 올리고 제품의 가격은 낮추고 소비자들한테 가는 과정을 줄여서 그 비용의 일부의 삼십오 퍼센트를 소비자한테 주는 그런 착한 회사가 바로 애터미 회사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삼십오 퍼센트 이내에서 어떻게 주던 그거는 그 회사에서 정한 법, 법이기 때문에 자, 그런 특징을 가지고 각 회사마다, 어, 소비자들에게 삼십오 퍼센트를 주고 있어요. 그러면 과연 애터미는요, 어떠한 특징으로 소비자들에게 돌려주는지 한번 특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 마케팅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 건데, 특징에는요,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어요. 먼저 없는 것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없는 게 뭐가 없냐면 바로 이 진입비라는 것이 없어요. 네트워크 마케팅에는 뭐 거의 모든 회사들이요, 진입비를 요구를 하거든요. 자, 이 진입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시작할 때 굉장히 부담이 적어지죠. 자, 이 진입비가 있는 곳에는요, 보통 이십만 원에서 뭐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 이렇게 진입비가 발생이 되는데, 이 진입비가 발생이 되면요, 빚이 계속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절대로 이 진입비가 한 번에 끝나지 않아요. 계속 반복적으로요, 이 돈이 계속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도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진입비가 있는 곳에 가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두 번째로는요, 월 마감이라는 것이 있고요. 이 짝꿍이 있어요. 월 유지라는 것이 있는데, 자, 이 두 개가 애터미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자, 이 월 유지랑 월 마감이 있는 곳에는요, 반드시 피해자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 이 월 마감부터 한번 보면은, 자, 본인들 회사가요, 월 마감이 있다고 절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자, 우리 회사에서는 돈을 가져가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한 달 내내 오백만 피브이를 달성하시면 오십만 원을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자, 그랬는데 어떤 사업자가 밤 열한 시에, 어, 말일이죠. 삼십일일 날 밤 열한 시에 점수를 봤더니 오백만이 아니고 사백팔십만 피브이인 거예요. 부족하죠? 이십만 피브이가 부족한데 이 돈은요, 현금으로 따지면 삼십에서 약 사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그 돈이에요. 이 사업자는 한 시간만 있으면 이 점수가 사라지는데 이 삼십만 원을 써서 저 오십만 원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당연히 돈을 쓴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또 집에는 이렇게 택배 상자가 쌓이겠죠. 자, 여기에 이 짝꿍 유지가 항상 오게 되는데 이 돈을 받으려면 당신 아이디에다가도 이, 이 약 이십만 피브이 정도 되는 이 돈을 쓰라, 사라고 하는 거죠. 왜요? 당신 가게니까 당신이 써야지 누가 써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또 삼십만 원 정도를 또 내서 택배 상자를 하나 더 쌌죠. 자, 이렇게 되면 돈을 얼마 써요? 육십만 원 쓰고 오십만 원 받으니까 마이너스 십만 원 났죠? 물건 쌓였으니까 아, 이 물건 팔면 돈 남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물건이 절대 안 팔려요. 왜냐면 너무 비싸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계속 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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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써가지고 그냥 집 구석구석에 이렇게 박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택배 상자가 계속 쌓였는데 이게요, 매달 매달 일어난다, 일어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이 집이 어떻게 되겠냐고요. 그래서 절대로 이런 구도에서는 성공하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추천 수당이에요. 이 추천 수당, 이, 이 추천 수당은 내가 추천한 A라는 사람이 있으면 이 A라는 사람이 일으킨 점수만 나에게 어, 해당이 되고, 내가 추천하지 않은 B, B가 만약에 점수를 발생시키면 나에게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자, 이랬을 때는 추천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능력 있는 사람, 능력이 있으면 있을수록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구도인데, 저처럼 능력 없고 사람 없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는 그런 바로 그런 구도이죠. 자, 애터미는 어떻죠? 애터미는 나로부터 그냥 회원가입돼 있는 모든 분들이 위에서 했건 밑에서 했건 내가 했건 관계없이 밑에서 일어난 포인트를 다 내가 한 것처럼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도 능력이 없는 저도 애터미에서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고 지금 수당도 받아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애터미에는 없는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애터미에 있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에 있는 건 첫 번째로요, 무한 누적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무한 누적을 시켜주냐면, 내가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 사오오 삼육칠구라는 이런 회원 번호가 생성이 되는데, 이 회원 번호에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제, 어, 제품을 사게 되면 이 피브이라는 점수를 쌓아줘요. 이 점수가 만 피브이, 이만, 이만 피브이 계속 조금 조금씩 쌓이다가 어느 날 삼십만 피브이가 되면은 나를 에이전트라고 하면서 평생 애터미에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주게 되는데, 이 삼십만 피브이가요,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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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으키는 게 아니고, 저희는 유지가 없죠. 매달 매달 하는 게 아니고 평생 누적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삼십만 피브이가 평생 누적을 받은 이 사람은요, 자기 아이디로 물건을 사는 게 아니고 이 밑으로 하위로 발생시키는 이 포인트에 내가 필요한 물건을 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요, 이 왼쪽과 오른쪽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일으킨 점수들을 한 번에 모아서 이게 총 삼십만 피브이, 오른쪽도 삼십만 피브이가요, 될 때까지 기다려준다는 거예요. 마감이 없기 때문에 이게 사라지지가 않아요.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되면 나에게 얼마를 주냐면 약 칠만 원 정도를 받게 되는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자, 요게 마트랑 비슷하면서요, 애터미의 가장 좋은 마케팅 플랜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이 삼십만, 삼십만이 될 때까지 기다려준다. 무한 누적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또 뭐가 있냐면요, 무한 단계라는 게 있어요. 무한 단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회원가입하고 나서 바로 처음에 가입한 사람을 일 단계, 그 두 번째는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식으로 됐는데 다 타 네트워크에서는요, 이런 단계별로 딱 끊어놔요. 그래서 밑에, 밑에 아무리 좋은 날고기 있는 사람들이 점수를 많이 일으켜도 요 단계까지 딱 제한을 걸기 때문에 네 거 아니야, 네가 한 거 아니잖아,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애터미는요, 이런 단계를 상관없이 무한 단계로 저 끝까지 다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그걸 어디까지 해주냐면 이걸 애터미 지사가 나가 있는 열네 개국의 모든 나라에서 발생된 포인트를 다 내 걸로 인정을 해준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애터미는 어느 나라에 나가 있을까요? 한번 이 표를 한번 볼게요. 자, 애터미는요, 지금 이천십 년부터요, 미국, 일본, 캐나다, 대만, 싱가포르, 캄보디아, 필리핀, 말레이시아, 멕시코, 태국, 호주, 뉴질랜드, 인도네시아, 러시아까지 총 열네 개국에 나가 있는데요. 이 나라가요, 다 내가 회원가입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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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코드로 연결해서 한 줄로 가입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한 코드로요, 글로벌 one 서버를 일으킨 그런 회사는요, 애터미밖에 없어요. 자, 이 시장성이 또 얼마, 얼마나 크냐면 앞으로 베트남, 중국, 인도, 홍콩, 터키 기점으로 해서 유럽 나가고 아프리카까지 다 나갈 거예요. 자, 지금 중국은 아직 나가지도 않았고 인도도 안 나갔는데 그 두 나라만 합쳐도 삼십억이에요. 애터미 회원이 전 세계적으로 오백만 명 정도가 되는데 이 전 세계 인구를 따지면요, 칠십칠억 인구예요. 칠십칠억 인구 중에서 이제 오백만 명 회원 가입을 했으면 이게 정말 시작 아닌가요? 이제 시작하고 시장성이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애터미는 정말 어, 글로벌로 빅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애터미, 자, 두 번째 특징, 글로벌로 one code로 들어가죠. 자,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자, 근데 애터미는 잘 보세요. 저는 이 회원번호라서 이 밑으로 발생시킨 이 포인트를 one code로 다 누적을 받는데 저 말고 저보다 먼저 시작하신 분이 있겠죠? 혹시 일 번 있을까요? 일 번? 일 번도 있겠죠. 그럼 일 번 사업자는 얼마나 밑에 점수가 쌓여 있을까요? 아마 어마어마하게 돈이, 어, 포인트가 많이 쌓여 있을 거예요. 근데 마케팅에서는 삼십오 퍼센트까지만 회원들에게 돌려주겠다라는 그 법이 있기 때문에 이걸 절대로 어겨서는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저 일 번이 이 어마어마한 점수를 다 가져가면서 이 삼십오 퍼센트의 거의 모든 걸 가져가게 되면 제가 받을 게 있을까요? 당연히 받는 게 굉장히 적어지겠죠. 자, 그래서 애터미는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어떠한 것이 있냐면 세 번째로요, 상한선이라는 것이 있어요. 상한선. 그래서 요 상한선은 바로 요런 그림을 한번 제가 그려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요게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네트워크 마케팅에 이게 사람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보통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 몇몇 안 되는 능력 있고 잘하는 사람이요. 이게 이제 수당이에요. 삼십오 퍼센트. 이 수당은 정해져 있는데 이 정해진 것의 거의 모든 부분을 이분들이 다 가져가요. 그죠? 그리고 이제 시작하고 능력 없는 사람들은요, 요 몇 안 되는 요 부분을 가져가니까 당연히 힘들고 돈이 없고 어려운 사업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죠. 완전 쭉쭉 빨아가, 다 빨아가. 그쵸? 근데 애터미는요, 이런 사람을 만들지 않겠대요. 어떻게 했냐면 바로 여기서 다 끊어버린 거예요. 하루 매출이 오천만 피브이까지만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자, 이 오천만 피브이까지만 인정해주니까 이런 사람이 당연히 없고, 여기에서 발생된 수당이 어디로 가요? 바로 이 밑으로. 어, 밑으로 다 내려주기 때문에 이게 바로 공동 분배의 개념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자, 원래 애터미 수당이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발생을 하면요, 이만 원 정도 되는 수당이에요. 근데 이걸 어디서 플러스 했죠? 공동분배. 여기에서 발생한 게 여기를 내려가니까 오만 원이 플러스가 돼서 바로 이 칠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구도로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자, 이 일은 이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나 십 년 전에 시작했거나 아니면 십 년 뒤에 하거나 모두 다 상한선에 가서 만날 수밖에 없는 구도로 되어 있다는 거죠. 바로 일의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것 때문에 애터미를 어, 하게 되기도 했어요. 저는 평생 일하고 싶지 않거든요. 일을 하다가 어느 정도 벌고 끝을 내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상한선이요, 저의 노후도 책임져주고 바로 일에 끝을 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제가 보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어떻게 수당이 풀리는지 수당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당에는요, 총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후원수당, 두 번째로는 직급수당, 세 번째로는 센터 프로모션, 네 번째로는 어, 승급 프로모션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두 가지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후원수당과 직급수당. 자, 첫 번째로 후원수당인데요. 후원수당은 아까 그 나로부터 밑으로 발생된 포인트들을 계산해서 나에게 돌려주는 건데, 자, 아까 삼십, 삼십 기억나시죠? 그 삼십, 삼십이 몇 번을 맞는지 한번 세어보는데 저희는 주 단위로, 주 단위로 돈을 주기 때문에 자, 일주일을 셉니다. 수요일부터 화요일까지, 그러니까 수, 목, 금, 토, 일요일은 안 세고 월, 화 이렇게 일주일이 있으면 요, 요 일주일 안에요. 삼십, 삼십이 이렇게 수당이 발생된 그 기간이 몇 번인지를 세어보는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세어볼게요. 수요일날 맞고 목요일날 안 맞고 뭐 금요일날 맞고 토요일날 안 맞고 월요일날 맞고 화요일날 안 맞았다고 한번 해볼게요. 맞을 때마다 뭐가 됐냐면 칠만 원이 발생이 된 거예요. 몇 번 맞았어요? 세 번, 삼, 칠에 이십일만 원이 언제 들어오냐면 그 다음 주 화요일날 들어오게 되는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애터미는요, 간단해요. 어, 일주일 동안 점수 받은 걸 모아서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요거를 애터미는 그럼 삼십만, 삼십만 밖에 없냐? 그게 아니고요. 자, 표로 한번 볼게요. 자, 애터미의 후원수당은요, 삼십, 삼십, 칠십, 칠십, 백오십, 백오십, 이백사십, 이백사십, 육백, 육백, 이천, 이천, 오천, 오천 이렇게 점수가 있는데 나로부터 발생한 점수가 어, 삼십만 피브이까지는 기다려주는데 그 이상 칠십, 칠십, 백오십, 백오십 대부터는요, 하루에 발생된 포인트를 계산해서 이렇게 되는 분에게만 어, 거기에 해당하는 금액 십사만 원, 이십팔만 원, 사십이만 원 이런 식으로 돈을 주게 된다라는 거죠. 이 삼십만 피비, 삼십만 피비가 어, 이 삼십만 피비가 우리 그 앱솔루트 화장품이라고 하면 세 박스예요. 세 박스. 이 세 박스가 중국 나가고 인도 나가고 글로벌로 나가는데 하루에 세 박스가 안 팔릴까요? 당연히 팔려요. 예, 그냥 들고 나가도 팔릴 것 같아요. 자, 그런 소득이 계속 계속 발생되는데 앱솔루트만 있는 게 아니죠. 여러 가지 어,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이 일은 될 수밖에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제가 오천만, 오천만 피비까지 도달하게 되면요, 한 달 내내 받았을 때 사천이백만 원이에요. 적은 돈인가요? 굉장히 많은 돈이고요. 이 돈이 끝이 아니고 플러스 알파가 더 있는데 이게 바로 직급수당이라는 거죠. 이 직급수당은요, 따로 뭐 점수를 내는 게 아니고 후원수당에서 발생된 이, 어, 이 점수를요, 따로 계산을 해서요, 어, 보너스를 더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직급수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급수당은 총 직급은요, 일곱 가지 직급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세일즈 마스터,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샤론 로즈, 스타, 로열, 크라운, 임페리얼까지 총 일곱 단계인데 이 일곱 단계를 모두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첫 번째 세일즈 마스터만 제대로 이해하시면요, 나머지 직급들은 그냥 알게 돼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세일즈 마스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일즈 마스터는요, 저희는 마감이 없기 때문에 어, 한 기준을 좀 둬요. 그래서 어, 한 달을 딱 반으로 딱 쪼갰는데 이쪽에서 일 일부터 십오 일, 십육 일부터 말일 이렇게 어, 두 기간을 나눠서 이 기간 어느 어디든 상관이 없어요. 이 기간 안에 조건에 맞으면 되는데 나로부터 좌우에 발생시킨 포인트가 이 보름안에요. 한쪽이 이백오십만, 한쪽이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달성이 되면 이 사람은 세일즈 마스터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이 하루아침에 발생이 된 게 아니죠. 십오 일 동안 쌓인 거예요. 자, 십오 일 동안 쌓이면서 삼십만 포인트, 삼십만 포인트 이런 것들이 몇 번 맞았겠죠? 자, 요거를 평균적으로 보니까 한 여덟 번 정도를 맞으면 이 이백오십만이 쌓이더라고요. 자, 여덟 번 맞을 때 우리 칠만 원 받았죠? 이 칠만 원이 여덟 번이에요. 칠, 팔, 칠에 오십육만 원을 후원수당으로 받고요. 직급에 도달하셨기 때문에 여기에 플러스 오십만 원을 더 드리는 거죠. 두 개 합치면 얼마죠? 백만 원. 자, 상반기에 가고, 상반기에 세일즈 마스터가 되면 백만 원, 하반기에도 세일즈 마스터가 되시면 백만 원인데, 뭐 둘 중에 다 가시면 더 좋겠지만 둘 중에 하나만 가셔도 세일즈 마스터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어, 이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직급이고요. 그 이상 직급은요, 내가 세일즈 마스터일 때 좌우에 sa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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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es 이렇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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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 직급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는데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다 이런 식으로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일즈 마스터일 때는요, 이백에서 사백만 원, 어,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사백에서 천만 원, 어, 샤론 로즈는 천에서 이천, 스타는 삼천, 로열, 로열은 오천, 크라운은 칠천, 임페리얼은 일억까지도 받을 수 있는, 어, 직급이라는 거죠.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가시면 월 일억을 벌 수 있는 일인데요. 이 월 일억은 한 번 나오고 땡이 아니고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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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일억을 매달 매달 받아요. 그러면 열두 달이죠? 어, 그럼 얼마예요? 그래서 십이억이죠. 요거를 몇 년 받을까요? 애터미가 망하지 않는 이상 이 금액이 계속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애터미는요, 백 년 기업, 백 년 기업 그냥 겸손하게 백 년 잡았고요. 백 년 동안 망하지 않고 계속 갔을 경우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돈은요, 천이백억짜리 사업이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큰 사업이죠. 정말 글로벌로 빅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천이백억짜리 사업체의 사장님들이시라는 거죠. 그러면 이 백 년 동안 애터미가 존재하면서 이 돈이 나오면 누가 받냐면 이 돈은 우리 아이들이 받아요. 그래서 애터미에는 이런 상속이라는 것이 있는데 애터미만 상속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에 가셔도요, 이 상속 얘기는 똑같이 합니다. 근데 이걸 한번 보셔야 돼요.
애터미에는 유지랑 마감이 없거든요. 근데 다른 네트워크에는 있어요. 그러면 아이에게 상속을 할 때요, 물론 재산을 주지만요, 뭘 주냐면 월 유지랑 월 마감을 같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과연 상속인지 재산의 상속인지 일을 상속하는지 한번 보시라는 거죠. 자, 이거는 끝없는 일을 반복할 수밖에 없게끔 구도가 돼 있는 곳에서는 진정한 상속이 아니고 정말 일을 계속 대물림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애터미는 유지 마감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코드에다가 계좌번호 하나 바꿔서 상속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정리해 볼게요. 자, 없는 거 뭐였죠? 없는 거 진입비 없죠. 그리고 유지 없죠. 마감 없죠. 그리고 추천수당 없어요. 있는 게 뭐가 있었죠? 무한 누적 있었고요. 무한 단계 있었고 글로벌 원서버 있었고요. 상한선이 있었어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수당을 풀어주는데 어떤 수당이 있었죠? 어, 후원 수당, 직급 수당, 센터 수당, 요건 얘기 안 했지만 어, 그리고 음, 직급 프로모션 요것도 좀 더 알아보시면 되시고, 애터미 마케팅 플랜은요, 이게 끝이에요. 어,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이랑 비교해봐도요, 굉장히 간단하고요. 누구나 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보상 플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게요, 반복적으로 어, 연습을 하시게 되면요, 이런 것들을 파트너분들에게 알려주고 알려주고 해서 복제가 되면요, 정말 이, 이 조직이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조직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 어, 사업자, 애터미 사업자 사장님들 이 마케팅 플랜 정도는요, 달달달 외우셔서요, 어, 반드시 인생에 내가 꼭 이루고자 하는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애터미가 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부자 되세요.